안녕하세요. 시골 목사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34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34장에서는 에돔의 심판을 노래했습니다. 1절입니다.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을지어다. 민족들이여 귀를 기울일지어다. 땅과 땅에 충만한 것, 세계와 세계에서 나는 모든 것이여 들을지어다. 세상의 모든 만물과 생물들을 심판의 증인으로 세웠습니다. 2절입니다. 대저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진노하시며 그들의 만군을 향하여 분내사 그들을 진멸하시며 살육당하게 하셨은즉 그 살육당하는 자는 내던진 바 되며 그 사체의 악취가 솟아오르고 그 피에 산들이 녹을 것이며 산 위에서 많은 사람이 피를 흘리는 모습을 시적으로 표현했습니다. 4절입니다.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리같이 말리되 그 만상의 쇠잔함이 포도나무 잎이 마른 같고 무화과나무 잎이 마른 같으리라. 에돔의 심판에 대한 비유입니다. 여호와의 칼이 하늘에서 족하게 마셨은즉 보라 이것이 에돔 위에 내리며 진멸하기로 한 백성 위에 내려 그를 심판할 것이라. 에돔은 BC 586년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점령할 때 바벨론의 협조함으로 이스라엘의 증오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6절입니다. 여호와의 칼이 피 곧 어린 양과 염소의 피에 만족하고 기름 곧 숫양의 콩팥 기름으로 윤택하니 이는 여호와를 위한 희생이 보스라에 있고 큰 살육이 에돔 땅에 있음이라. 에돔 사람들의 살육이 이루어진 것을 동물이 하나님의 제사에 살육되는 것에 비유했습니다. 7절입니다. 들소와 송아지와 수소가 함께 도살장에 내려가니 그들의 땅이 피에 취하며 흙이 기름으로 윤택하리라. 들소와 송아지 그리고 수소는 에돔 사람들의 신분을 말하는 것입니다. 8절입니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날이요 시온의 송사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해라. 에돔의 시내들은 변하여 역청이 되고 그 티끌은 유황이 되고 그 땅은 불붙는 역청이 되며 소돔과 고모라가 연상이 되는 구절입니다. 낮에나 밤에나 꺼지지 아니하고 그 연기가 끊임없이 떠오를 것이며 세세에 황무하여 그리로 지날 자가 영영이 없겠고 에돔이 사해에 근접해 있어서 역청과 화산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11절입니다. 방아쇠와 고슴도치가 그 땅을 차지하며 부엉이와 까마귀가 거기에 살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 위에 혼란의 줄과 공허의 추를 드리우실 것인즉 에돔을 무질서와 혼란의 상태로 만드시겠다는 것입니다. 12절입니다. 그들이 국가를 이으려 하여 귀인들을 부르되 아무도 없겠고 그 모든 방백도 없게 될 것이요. 에돔은 세속 귀족들이 모여 새로운 왕을 선출하는 군주국이었습니다. 13절입니다. 그 궁궐에는 가시나무가 나며 그 견고한 성에는 엉겅퀴와 새품이 자라서 측량이의 굴과 타조의 처소가 될 것이니 새품은 가시나무의 일종입니다. 14절입니다. 들짐승이 이리와 만나며 숫염소가 그 동료를 부르며 올빼미가 거기에 살면서 쉬는 처소로 삼으며 사람이 살지 않으므로 야생동물만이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부엉이가 거기에 깃들이고 알을 낳아 까서 그 그늘에 모으며 솔개들도 각각 제 짝과 함께 거기에 모이리라. 에돔이 폐허가 되어 인적이 없으므로 들짐승과 날짐승이 모여든다는 뜻으로 오바댜서에 더욱 상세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16절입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들짐승이나 날짐승이 짝이 없는 것이 없을 정도로 많이 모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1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것들을 위하여 제비를 뽑으시며 그의 손으로 줄을 띄어 그 땅을 그것들에게 나누어 주셨으니 그들이 영원히 차지하며 대대로 거기에 살리라. 에돔을 폐허로 만들어서 사람이 살지 못하고 동물들이 사는 땅으로 만드시겠다는 것입니다. 34장에서 이사야는 에돔의 멸망을 노래했는데 그 땅에는 대대로 들짐승과 야생동물만이 살게 하리라는 것은 수사법으로 기록한 것입니다. 그만큼 에돔 땅에 대한 심판이 크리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현재까지도 문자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음을 두고 세상 종말에 있을 일로 해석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